그러면은 아들. 맞지? 어, 진짜.
막 고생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 고생하는 거.
언제 도착하노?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디 가서 무기
진짜.
성장도 안 되던 시절에 그 러시아에서 세계에서 가장 추운 마을이 있어요.
받노?
날씨는 좋네.
오이마콘이라고.
해달라고 하는데 쌤 보니까 뭐 사이비 종교 댓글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 한 열 몇 개 넘게 본 것 같아. 사이비 종교 해달라는 얘기만. 사이비 종교 얘기가 그렇게 듣고 싶니?
오늘 서울에 와서 첫 끼는 성천막국수 먹을 건데요. 찍고 있을게.
맛있다.
와우. 비빔이고요. 아, 국물 국물.
그 맹지역 말고 또 다른 집.
음.
사진 잘 나왔는데? 안 깨지고? 다시
이걸로 고기만 만들어가지고.
네.
은색 줄로 하면 안 예쁘긴 하겠네.
낚싯줄이 깔끔할 것 같긴 한데.
맞지? 그럴 것 같긴 해.
뭐야? 1번 먼저 높이.
와, 너무 더워요. 서울에 온 김에 원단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거 요즘 제가 빠진 엽떡인데요. 오늘 너무 땡겨서 시켜봤어요.
멸치쌈밥 맛집에 왔거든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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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야, 아니야.
아들이랑
또 제가 꿈 잘 꾸거든요.
아, 내가 내 태몽 두 번이나 꿔. 진짜요?
아들일 것 같아. 근데 아들이 낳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그때까지만 해도 딸이라고 믿고 있을 때였는데 내가 계속 언니 아들인데 이렇게 해서 아니라고. <laughs> 태몽 어떤 거 꿨어요? 누렁이.
네, 누렁이 강아지가.
누렁이? 처음에는 조그만 누렁이가 이래 다니가 안고 있었나? 그랬는데 뭔가 수컷인 느낌이야. 야, 누렁이.
왜 주는 거지?
누렁이.
과학적으로 무슨 연관이 있어?
누렁.
약간 이
네, 탑승해 주시면.
얘도 이제 그런 거 사야겠다.
분이실까요?
아니 나중에 배달 찾으러 올 때 이까지 와야 된다.
카트 타고 와야 돼.
어. 안녕하세요. 오늘 제 생일이라 가지고요. 지금 팔레트에 가고 있는데, 팔레트는 김재훈 셰프님이라는 분이 계신 곳인데, 안성재 셰프님 유튜브에 한번 출연을 한 뒤로 팔레트 예약이 너무 어려워져가지고 힘들게 웃자돈동 예약을 하긴 했는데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너보다 런치 예약이 어렵다고 하니깐요. 더 기대가 되는데요.
와, 숙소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여기는 침실이고요. 주인공 여운이
다 팔려야 되는데 이게 언제 있어?
있어.
항상 이거 진짜 항상 이거 다 좋네. 나 맨날 입어 거기. 얼마? 얼마 눌러? 이거 얼마? 나도 잘 입는데 저런 거.
신부님!
아, 너무 내 다 잘라라.
짜라라라라라라. 열어주세요. 와, 맛있겠다. 슬기 언니가 손질한.
아, 잘 뽑았네.
아, 가을이 생각해 꽃게 철이네. 생각해 보니까 맞네. 네, 게장을 먹을 때 맨날 가을에 먹었었구나.
아, 그래? 여자는 근데 되게 상관없는데. 근데 질질 흘리고 있어 지금.
아니야. 아니지. 알찬 그게 가을이잖아.
알찬 거는 봄이라니까.
봄이야. 나 근데 거의 가을에 먹었는데 게장.
왜 그랬대?
너무 맛있다.
게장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딱 다
응.
상관없어?
있어. 알이.
마무리로 햅쌀 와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안 하는 거 하나 찍어라. 안.
어때요?
안에 쌀이 더 많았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음.
<clears throat> 정말 아쉽네.
와, 근데 이충근 유튜버라고 그 형은 좀 레퍼런스 하면 니 좀 도움 많이 될 것 같아.
우리 그 단톡
짠, 디저트 아니요.
죽었다. 아니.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 가시죠?
아, 오늘은 제가 베이비시터를 자처해가지고 그 시아라는 친한 언니 애기 있는데 그 언니 커플이 귀멸의 칼날 너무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대신 봐주기로 해서 가는 중입니다.
네.
진짜 귀여워가지고 제 최애 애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섞어서 먹어봅시다.
나 아직 내가 내를 관찰 중이다.
근데 현진아, 니 폰 빨리 그 예매할 건 빨리 예매해.
내 폰이 어디지? 아, 저기. 아, 근데 몇 시 끝나? 이게?
왜?
귀여워서.
뭐 했어?
기분 좋다 이제.
갔다 올게.
잘 다녀오세요.
고마워 얘들아. 안녕.
질대.
빨리 닦고 와야 돼. 어때?
야, 괜찮아?
민주. 탁 들어올려서 이렇게 둥가둥가 하는데 뜨거운 물이 떨어지더니 여기서 토를 했어.
1, 2 1, 2 잽잽. 옷 갈아입자. 쑥. 에이? 두 아가씨의 육아 일기 이렇게 하자.
와, 진짜 보통 일 아니네.
숨어. 숨어. 가. 숨으러 가. 이모 숨으러 갈까?
아, 무거워래.
없나?
이제 흥미 잃었다.
응.
그랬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 집에 라면이 많길래 한번 끓여봤어요.
그랬어. 응?
까르보불닭.
뭐야?
이시야, 책 봐요. 학구열이 대단하대.
언니 대치동 가야 돼.
<laughs> 이시아 식단 애호박 나물이랑 동그랑땡이랑 감자칩 볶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얼른 먹고 싶죠? 이거는 감자 계란국. 그쵸? 빨리 줘요.
빨리 주세요.
민주 이모가 밥을 먹여준대요.
저.
먹읍시다. 왜? 뭐야? 맛있겠다, 근데요.
아. 왜?
왜?
갑자기 왜 일어나서 먹는 거예요? 갑자기 왜 일어난 거야?
앉아, 앉으세요. 시아, 앉아.
앉아서 먹어야지. 앉아서 먹어야지. 냠냠. 어.
말할 힘이 없어.
사실 육퇴도 아직 아니야.
아.
아직 저렇게 쌩쌩한데.
뭐지?
몰라.
안 힘들었어?
<laughs> 이제 봐준다는 소리 안 하는 거 아니야?
어머, 아무거나 조금 주워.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o matter where you start or where you end, you are in between the where and when.